근데 우리 절친들의 취미가 뭔데 나는 진짜 싫어하는데 우리 짝꿍은 등산이 취미다 아이가 우리 연애하면서 한참 꿀 떨어지던 시기에 우리 시부모님하고 짝꿍은 함께 식당을 운영하고 있었어 내랑 알콩달콩 놀고 있다가도 어 가게 갈 시간이네 집에 데려다 줄게 칼같이 딱. 끊고 가게로 가는 거야. 부모님 가게에다가 직원까지 있다면은 해피우가 하루 이틀 정도 안갈 법도 한데 짝꿍의 그 착실한 모습에 이 새끼는 안 굶어 죽이겠네. 결혼해도 되겠다. 확신을 가지게 되더라고. 시아버지 돌아가시고 형편이 힘들어져서 하루에 두세 시간만 자고 열심히 일하던 짝꿍이 숨 돌릴 여유가 생기니까 하고 싶다고 했던 취미가 등산이다, 아가그 뒤로 매년 등산대회 나가서 메달을 따온다, 아가 짝꿍, 너의 취미 생활을 응원해. 어, 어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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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리나 까마귀가 내고 가란다 고마 가가가가 가, 가, 가. <laughs>